비교 프로필 말씀드리겠습니다.
명실상주 EMA 챔피언십 제2경기 마이너스 60kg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13전 9승 4패 현승재 선수고요. 그 다음에 8전 4승 4패 안현수 선수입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e second match of 명실상주 EMA Championship minus 60 kg will begin now.
출생은 2002년도와 그리고 2000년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은 6cm 차이가 현승재가 앞서고 있고요. 체중은 60kg, 스타일은 무에타이와 킥복싱, 소속은 대한무에타이짐 모라짐의 양현수 선수와 그리고 현승재의 동탄와코짐의 양현수 선수, 안현수 선수와 대한무에타이 모라짐의 현승재 선수가 있겠습니다.
명실상주 EMA 챔피언십 마이너스 60kg 두 번째 매치 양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블루코너 신장 168cm, 체중 60kg, 8전 4승 4패, 떠오르는 킥복싱 신인 동탄와코짐 소속 안현수!
동탄와코짐의 안현수 선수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른손 주먹을 넓게 펼쳐 보이면서 포즈를 취하고 있는 안현수 선수고요.
레드코너 신장 174cm, 체중 60kg,
네, 좀 긴장된 모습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13전 9승 4패, 무에타이 국가대표 태안 모라짐
6cm 차이로 현승재 선수가 리치가 좀 더 긴데요.
네.
아까 전과 마찬가지로 그런 리치 차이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그런 것들을 관전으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소속 터미네이터
네, 맞습니다.
이 경기는 3분 3라운드로 진행됩니다.
자, 지금 오늘 좀 리치 차이가 좀 나는 선수들이 조금 보이는 것 같아요.
본 경기의 주심은 박구건 주심입니다. The
그렇죠.
지금 아까와는 또 어떤 다른 모습, 경기가 펼쳐질지 한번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referee for this match is 박구건.
예, 현승재 선수가 무에타이 베이스의 키커라고 본인의 스타일을 말을 했는데요.
예.
킥이 매우 아주 강력하고 또 섬세한 그런 선수입니다.
네, 무에타이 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중을 모두 다 실어서 이제 kicking을 하기 때문에 지금 어떤 미들 킥의 파워라든지, 네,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많은 전적을 가지고 있는 현승재 선수고요. 그에 맞서는 안현수 선수도 좋은 기운을 이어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라운드 1 시작합니다. 블루코너의 안현수, 레드코너의 현승재입니다.
자, 지금,
거리를 재면서 자, 격렬하게 맞붙고 있는 두 선수.
자, 푸시를 이용해야 될 텐데요.
네, 푸시 이용하면서 푸시, 네, 바로 떨어지면서 오른손 뻗어봅니다.
네, 좋습니다.
안현수, 자, 현승재 거리를 재고 있고요.
자, 지금 조금 앞손을 좀 많이 풀어주면서 같이 거리를 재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좋습니다.
빈틈을 보고 있고요. 하이킥 시도. 자, 레그 킥 잡았습니다. 오른손 뻗어보고요. 안현수. 네, 엉킨 상황에서는 풀어짐과 동시에 바로 푸시를 이용한 공격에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거리를 보고 있는데요.
예, 탐색을 이어가고 있죠. 빈틈을 노리면서 타이밍을 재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네, 지금 킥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네, 앞손의 활용 조금 더 두 선수 모두 조금 기대될 좀 있습니다.
예,
자, 클린치에서 그대로 밀고 밀고 푸시 형태로, 아, 좋습니다.
그렇군요. 그렇죠. 안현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자, 지금 긴장을 놓치면 안 되는데요.
자, 왼손 코너에서 빠져나오는 현승재.
자, 안현수 밀어붙이고 있죠? 자, 현승재도 맞받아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안현수 선수 지금 신장이 조금 더 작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굉장히 클린치 상황에서 유리하게 포지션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안쪽에서 계속적으로 파고들면서 주먹을 뻗어보고 있는 우리 안현수 선수인데요. 네, 다시 소강 상태. 대치 상황에서 하이킥 시도 맞지는 않았습니다.
아, 자, 지금 레그 킥 타이밍 너무 좋았어요. 지금.
그렇죠. 자, 뻗어보고 있고요. 자, 현승재 knee kick 다시 풀면서 공격 들어가고요.
자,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푸시 좋습니다. 자, 훅.
오른손 들어갔습니다. 현승재 브레이크 재개합니다. 현승재 노려보는 모습이 아주 매서워요.
자, 스텝을 조금 더. 네, 두 선수 모두 굉장히 강렬한 눈매를 가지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멀리 뻗어보고요. 왼손 안현수.
아, 지금 킥 타이밍에 주먹. 또 flying kick인가요?
자, knee kick.
자, 힘의 우위에 있어서 지금 현승재 선수가 지금 신장은 유리하지만 지금 힘에 있어서 안현수 선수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유리하죠. 그렇습니다. 신체 차이를 힘으로 조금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죠. 꼭 신장이 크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인파이팅에서 힘이 좋은 선수 같은 경우는 그대로 밀고 가기 때문에 지금처럼 클린치 상황에서도 아래로 눌리지 않고, 지금 킥.
그렇군요. 자, 여기 지금 들어갔죠? 네, 데미지가 좀 쌓인 것 같은데요. 네, 1라운드가 이렇게 마쳤습니다. 마지막 정타가 조금 들어간 듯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1라운드 탐색전 이어나갔습니다. 두 선수의 리플레이 한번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연타 공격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지금 보면
예.
지금 두 선수 모두 콤비네이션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지금 클린치 상황에서도 떨어지는 상태에서 안현수 선수가 네, 굉장히 푸시 룰을 굉장히 잘 이해하고 영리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안현수. 그렇습니다. 여기서 레그 킥이 제대로 들어갔죠?
타이밍이 그렇죠.
예.
자, 지금 떨어지는 순간까지 왼손으로 계속해서 돌려주고 있고요.
예.
자, 중심이 굉장히 단단해 보이는 안현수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1라운드에서는 안현수 선수가 조금 기세를 몰고 갔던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현승재 선수 2라운드에서 어떻게 그것들을 풀고 나갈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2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지금 본인의 거리를 잡는 것, 이게 지금 이 경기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앞손을 조금 아끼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예. 앞손이 상당히 중요하죠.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내가 잘 칠 수 있는 거리, 그리고 feinting 모션, 상대방을 속이는 그 움직임들이 계속 부지런히 나와줘야지 유효타를 클린 히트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군요. 자, 하이킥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
Knee kick 시도. 현승재.
자, 이때 그대로 주먹으로 빠져나오네요.
자, 바디 노려봅니다. 안현수. 물러섬이 없습니다.
코너로 몰고 있는 안현수.
자, 지금 2라운드 시작하자마자 굉장히 공격적인 공격들이 유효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빠져나오고 있고요.
와.
자, 네, 데미지가 많이 쌓인 모습인데요. 홍코너 현승재 선수 조금 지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한번 다시 한번 더 거리에 있어서 약간 심리전.
예.
서로 이게, 지금 다시 로우 블로우 상황이네요.
네, low blow 상황이죠. 네, 심리전을 이용해서 조금 거리, 자기만의 거리를 만들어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사실 거리를 만든다는 게 지금 보면 아까 말했던 앞손의 활용, 그리고 다양한 feinting 모션, 그리고 내가 정말로 치는 것처럼 또 하려다가 다시 또 빠져주고 사이드로 계속 부지런히 밟아줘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두 선수 다 약간 사이드 스텝 부재가 조금 아쉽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조금 더 발을 빠르게 놀려줘야 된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스텝을 조금 더 부지런, 두 선수 모두 지금 전진이, 과감한 전진이 지금 매력적이네요.
자, 연타 공격. 그렇습니다. 펀치를 교환하고 킥을 교환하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자, knee kick, knee kick, push, push하면서 바로 공격.
자, 이때 푸시 상황. 아, 네.
예. 레그 킥 시도. 노려보고 있는 현승재.
자, 서로 기다리지 말아야 돼요.
상대의 공간을 보고 있고요.
자, 밀고! 자, 밀고 다음,
자, 백스핀 블로우 위험했고요. 브레이크. 안현수 선수.
지금 과감하게 그냥 전진해버리네요.
예, 안현수 선수 달려들면서 펀치를 뻗어봅니다. 네, 길게 뻗어보는 안현수 선수인데요.
자, 이때
상대, 예, 그렇습니다.
푸시에 대한 룰이 굉장히 큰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또 체력이 엄청나게 빨리 소진이 되잖아요.
네, 지금 브레이크 상황이 계속,
예, low blow가 다시 나왔고요.
지금 다시 로우 블로우가 나온 것으로 보이는데,
예, 브레이크 상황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의 좀 쉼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이 조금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근데 지금 보면 데미지를 아무래도 입은 상태에서 다시 또 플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예. 그렇군요. 자, 지금 안현수 선수가 로우 블로우 상황으로 네, 많이 아픔을 호소했는데 심판이 끌고 오는 모습입니다.
아이고.
예. 많은 고통이 따를 텐데, 자, 다시 경기가 재개됐고요.
자, 이제 10초 남았어요. 조금 더 힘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꽂아보고 있는, 자, 안현수 선수, 그에 맞받아치는 현승재.
와. 자, 그대로
Knee kick 시도, 안면에 계속적으로 주먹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안현수 선수.
정말 두 선수 모두 물러섬이 없는 그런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근데 안현수 선수의 그 오른손 그리고 왼손 훅이 많이 들어가는 모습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네, 지금 보면은 이렇게 클린치 상황에서도 쉼 없이 바디와 그리고 계속해서 아래, 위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주먹 공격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안면을 많이 흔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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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신장 차이를 이용해서 뭐 flying knee kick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변칙 공격들도 함께 이루어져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현승재 선수.
지금 안현수 선수가 힘적인 것에서는 조금 우위가 있는 모습이 보여요.
예.
보면은 밀고 나가는 것.
예.
지금 계속해서 파고 들어가면서도 밀리지 않아요. 그리고 클린치 상황에서도 보면 아까도 저희가 이제 뭐 이야기를 했지만 아무래도 큰 선수가 위에서 눌러버리면 작은 선수가 조금 힘들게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지금 조금 네 전혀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고 있는 것으로 봐 힘이 굉장히 좋은 선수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이제 마지막.
자, 껴안고 바로 시작을 해봅니다. 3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양 선수. 자, 뻗어봅니다. 길게 뻗어보고 있는 현승재.
자, 킥 좋습니다.
자, 왼손.
아!
자, 바디에 들어가는 안현수 선수의 펀치.
자, 지금 안면.
자, 로프로 밀어넣고 있는 안현수 선수인데요. 계속적으로 펀치를 주고받습니다.
자, 지금 현승재 선수 옆으로 사이드로 빠져주는 게 지금 보면 중심이 안현수 선수가 워낙 밀고 있을 때에는 사이드로 빠져서 다시 공격을 재개하는 것이 조금 더 좋은 플레이입니다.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안현수 선수가 힘으로 밀 때는 스텝을 이용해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빠져나와줘야 되죠.
그렇죠. 사이드로 빠져나오는 게 왜냐면 지금 중심이 이렇게 뒤쪽으로 밀린 상태에서는 큰 클린 히트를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에는 오히려 옆으로 돌아서 쳐주는 게 훨씬 더 좋은 전략으로 생각됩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양 선수 많이 지쳐있는 모습인데요. 자, 안현수 다시 한번 로프로 밀어붙이고 있는데 현승재 왼손 꽂아봅니다. Knee kick 시도. 킥 교환.
자, 지금 자, 2분여 남았는데요.
네. 3라운드 1분 45초 남겨놓고 있습니다. 푸시 상황에서 떨어지자마자 왼손 뻗어보는 안현수.
자, 좋습니다.
네, 휘청거리고 있고요.
자, 잽을 주고 또 다시 따라가는 그런 공격을 이어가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현승재 선수의 입장에서는 계속 따라오는 이 안현수 선수의 모습이 어떻게 보면 조금 힘들 것 같긴 해요.
그렇죠. 근데 지금 킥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계속 그 거리를 주먹거리를 주지 않고 빠져나오면서 주는 킥이 조금 효과적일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같이 주먹 싸움과 클린치로 네, 지금 경기가 계속 풀리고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또 긴 리치를 이용하려면은 킥을 자주 이용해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지금 내 거리에 그 주먹거리를 주지 않는 것.
예,
조금 아쉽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푸시하자마자 또 왼손이 나가는 안현수 선수의 모습인데요.
네, 자, 지금 계속해서 무릎을 올리고 있는 현승재 안현수 선수고요.
예, 현승재 선수 떨어지자마자 거리 벌려놓고 킥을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의 경기 스타일도 무에타이 베이스 키커라고 얘기했듯이 그런 모습들을 조금 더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이제 30초 남았어요. 조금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3라운드 30초 남겨놓고 있는 상황에서 클린치 상황.
자, 근데 체력이 좀 많이 빠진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두 선수 빠져 있는데요.
자,
자, 현승재 마지막 힘을 다해서 계속적으로 펀치를 집어넣고 있는 모습입니다. 안현수 아직까지 그래도 멀쩡해 보이는 모습이에요.
네, 지금 계속해서 상대를 보는 눈이 굉장히 좋네요.
예, knee kick을 집어넣습니다. 현승재 다시 한번 knee kick.
자, 밀어내고 다시.
자, 다시 한번 knee kick.
자, 지금 복부와 안면으로.
자, 오른손 꽂아보고요.
자, 3초. 자, 이대로 경기가 끝이 나나요? 아.
예, 이렇게 3라운드가 마무리가 됩니다. 치열한 공방 끝에 3라운드가 마무리가 됐는데 두 선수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많이 뻗어보고 또 때려봤습니다.
이번 경기의 심판은 상주시의회 부의장님이신 김태희 부회장님께서
자, 안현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안쪽으로 파고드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고요.
네, 지금 보면 훅이. 네, 그렇죠. 지금 보면 계속 나오는 양손 훅으로 이어질 때에도 계속해서 안면 공격만이 아니라 지금 계속해서 복부와 안면을 같이 노려주는 이 주먹이 굉장히 효과적으로, 네, 적중을 시켰던 것 같고요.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현승재 선수가 그래도 3라운드에는 조금 더 공격적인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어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무릎 공격이 계속해서 이어져 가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명실상주 EMA 챔피언십 제2경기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안현수와 현승재.
공격기는 심판 판정 전원일치 레드 코너 현승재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오늘의 메인 두 경기, 두 번째 경기 현승재 선수가 승리를 했습니다. 자, 마지막에 유효했던 공격들 그리고 초반에 뻗어봤던 그런 주먹들이 어떤 유효했던 것 같습니다.
네.
심판들의 점수에 많은 영향을 끼쳤던 것 같고요.
네, 지속적인 knee kick, 그리고 다양하게 계속했던 그런 킥들이 좋은
네, 결과를 나왔던 것 같아요.
결과를 낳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체급 마이너스 60kg 소속 태안문화짐 소속 이름 현승재.
자, 안현수 선수, 현승재 선수 아주 치열하게 치고받았는데
위 사람은 2019
네.
초반에는 안현수 선수가 많이 유리한 듯 보이다가 네, 후반으로 갈수록 현승재 선수가 조금 더
명실상주 EMA 챔피언십 무에타이 4개국 국가대항전에 출전하여 위와 같이.